2월 4일 목요일 날마다 말씀과 함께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찬송가 285장을 함께 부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12장 10절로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12장 10절부터 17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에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잠언은 총 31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훈계가 되는 말씀, 그것을 짧은 글로 표현한 것을 잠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12장의 말씀은 잠언인과 동시에 금언, 아포리즘이라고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이 아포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교훈을 아주 간결하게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 잠언 12장에서는 악한 사람과 의인을 동시에 특징을 설명하고 있는데, 의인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악한 사람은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 본문 전체가 아포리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 한 주제를 가지고 논리를 가지고 쭉 설명을 하는데, 금언 아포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논리나 전개가 된 것이 아니라 경구, 좋은 말씀만 붙여놓은 나열하는 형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금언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교훈, 금언은 어떤 것이 있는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절에 보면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지혜로운 사람을 말하는 것인데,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의로운 사람은 짐승이라도 그 생명을 소중히 여긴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가축의 생명을 돌본다 그랬는데 이 돌본다는 말은 요대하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짐승이 단지 굶주림을 모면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축이라도 애정을 가지고 돌보고 관심을 기울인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비록 가축일지 모르겠지만 생명을 가진 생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대하는 자세가 우리가 긍휼한 마음으로 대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런 마음을 품는 사람이 성숙한 자세요, 믿는 이의 성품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긍휼이란 말은 원어를 보면 악인의 내장이라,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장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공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공감의 근원은 잔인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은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몹시 모진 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잔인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오래 믿고 성경을 잘 알고 체험이 있어도 사람을 공감하지 못하고 인성사정 볼 것 없이 모진 인성을 가지면 이를 온전한 인성, 성숙한 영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미물인 짐승을 학대하는 것, 이것은 사람으로서 옳은 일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13절부터 14절 말씀을 보면 악인의 입술과 말하는 것과 의인의 말하는 것은 다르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그물에 걸린다라고 말을 했는데, 입술의 허물이라고 하는 말은 페사 쇠파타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입술의 범죄란 뜻입니다. 남을 비방하고 중상하고 똑같은 말도 단어를 의도적으로 재조합해서 악한 짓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말과 글로 범하는 죄를 말하는 것인데 이것이 입술의 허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자면 악플을 달고 비방하거나 모함하거나 거짓 중상모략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는 반드시 그물에 걸려서 멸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오히려 선한 말로 인해서 환난에서 벗어나고 누군가 위로와 격려를 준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격려하는 사람은 그 덕을 보게 되지만 악인처럼 뒤에서 뒷담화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는 말, 그것은 결국 자기에게 돌아가서 그것이 그 사람에게 망하는 그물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정치는 말의 예술이라고 하는데 말을 잘해야 됩니다. 과거 했던 잘못된 말 때문에, 악의적인 말 때문에 현재 곤욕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것 때문에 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믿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한 사람의 의로운 입술을 통해서 누군가를 위로하고 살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6절과 17절 말씀 보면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사람, 악한 사람을 비교하는데 분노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당장 분노를 나타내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수욕을 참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욕이란 말은 부끄럽고 욕된 것을 참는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당장 보기에는 슬기로운 사람이 수욕을 참고 있으면 억울하고 속상하고 실패처럼 보이지만 이런 사람이 사실은 더 무서운 사람인 것입니다. 17절에 보면 바른 것을 말하는 사람은 의를 나타내고 거짓 증인, 거짓을 꾸미는 사람은 속이는 말을 하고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실상은 자기 생명이나 주변 생명이나 주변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일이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귀히 여기고 참 지혜로운 영성과 인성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 그리고 격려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좋게 해주는 것, 이것이 결국 자기에게 돌아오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할 제목은 이번 명절 기간이라도 원수의 생명이라도 생명은 소중히 여기고 선한 말, 덕스러운 말을 통해서 화합하고 아름다운 삶을 이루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믿음을 덧입혀 주시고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원수의 생명이라도 생명을 소중히 볼 줄 아는 넉넉한 인성과 영성을 가지게 하시고 좋은 말, 덕스러운 말, 위로하는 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생기와 생명을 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명절을 맞이하는 저희들에게 지혜로움을 주셔서 가족들을 위로하는 아름다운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